장관님, 제가 딸아이가 하나 있어요. 딸아이가 하나 있는데 애가 체중이 좀 다른 일반 동료 또래 아이들보다 좀 가볍습니다. 그래서 육 킬로그램 정도 더 찌워야 된대요. 그렇다고 해서 애한테 한꺼번에 육 킬로그램를 찌울 수 있습니까? 한꺼번에 밥을 많이 먹여서? 그거는 제가 보기에 안 될 것 같고요. 아마 아이가 먹을 수 있는 만큼 꾸준히 잘 먹게 해서 육 킬로그램를 불리는 게 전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계속해서 지적하는 것 중에 한꺼번에 증원을 대폭 늘렸을 때 과연 교육이 제대로 될 수 있느냐 등등등, 수련이 제대로 될 수 있느냐, 또 증원을 할 경우에 그 증원된 사람들이 필수 의료 영역이나 지방에 갈 수 있느냐 등등등을 다 차분하게 좀 따져봐야 되는 것 아니냐라는 취지였습니다. 오늘 좀 말씀을 들으면서 여전히 좀 궁금한 게, 지금 보도에 따르면 의대생들의 경우에 최악의 경우에 집단으로 유급도 될 수 있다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게 되면은 유급된 인원인 이제 한 학년당 삼천 명하고 내년의 경우에 사천오백 명, 천오백 명이 늘어서 사천오백 명에서 합쳐서 칠천오백 명을 교육해야 될 수도 있다. 일 학년의 경우에는. 이 학년의 경우에는 이제 삼천 명, 삼천 명에서 육천 명 이렇게 얘기하는데, 아, 과연 교육이 됩니까? 이렇게 두 배 정도씩 늘어나면?
우선 교육부에서 그 의대생들이 빨리 복귀를 할 수 있도록 탄력적인 가이드라인을 제시한 걸로 알고 있고요.
그러니까요.
그런 사태가 일어나지 않도록 더 설득을 하고 더 돌아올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장관님이 지금 하시는 얘기는 다 그거예요. 더 설득하겠다, 더 노력하겠다라는 말씀을 주시는 거죠. 자, 의대생들에게 수업에 복귀하라는 행정명령 같은 거 할 수 있습니까? 제도가 있어요?
네, 없, 없습니다.
그런 제도가? 없잖아요.
네.
사실상 쓸 수 있는 수단이 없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수단도 없는데 사단은 난 거예요, 지금. 그리고 이렇게 일 년씩, 이 년씩 유급되면 당연히 향후에 의료인력 공급에 타격을 주겠죠. 여러분들이 말씀하시고 했던, 달성하고자 했던 그 충분한 의료인력 공급이 안 되겠죠. 영향을 받겠죠. 심대한 영향을. 대책이 없어 보인다라는 말씀을 자꾸 드릴 수밖에 없는 이유예요. 그리고 아까도 제가 지적을 했지만 전공의 같은 경우에 재모집을 구월에 해도 지금 복귀하지 않는 전공의들이 자신들이 원래 몸담았던 필수 의료 분야나 이런 데 다시 신청하지 않겠죠. 신청을 할 거면 지금 복귀를 하죠.
답답하다는 말씀 좀 드리겠고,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노력하겠다, 설득하겠다 이런 방법 말고 대책을, 대책을 내놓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정부잖아요. 그래서 고민들을 좀 더 많이 하셔서 대책을 좀 마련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렇게 대책을 좀 한번 고민해 보실 거죠?
네, 유념하겠습니다.
예.